안녕하세요. 오늘의 FO는 더 트윙스입니다. 저는 요거 이게 진짜 이거 몇 개월 걸렸어요. 제일 오래 걸린 것 같아요. 마리트보다 더 오래 걸렸어요. 하다가 좀 문어발들이 늘어나기도 했었고요. 그전에는 이제 이거를 문어발이 많지 않았다가 중간에 새치기 하고 들어온 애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제가 함뜨방을 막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얘를 조금 쉬었다가 하게 됐어요. 그리고 여기는 무늬를 밑에는 뺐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크 부분에만 무늬가 있고요. 저는 이거 원작보다 조금 큰 사이즈, 바늘 사이즈를 써서 저는 4mm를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버핏으로 나왔는데요. 이거 저희 엄마 드리려고 했는데 저한테 더 잘 어울려서 엄마가 그냥 너 입어라 이렇게 하셔가지고 제가 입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되게 엄청 낙낙한 사이즈예요. 엄마한테도 약간 큰 사이즈예요. 88보다 좀 더 큰? 근데도 제가 입었을 때 되게 오버핏으로 되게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게 나왔어요. 생각지도 않았거든요, 저는. <laughs> 너무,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제가 원래 좀 이런 색깔을 좋아하긴 해요. 저는 회색 계열이랑 이렇게 진한 청색, 네이비, 진한 네이비, 그리고 갈색, 진한 갈색 이렇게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뜨고 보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너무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만족스럽게 나왔어요. 이게 제가 처음으로 시작한 배색이에요. 예, 이 뒤로 이제 마리트도 뜨고 슈빌도 뜨고 벌킨도 뜨고 이렇게 했는데요. 요거 무늬 좀 많이 틀렸어요. 많이 틀려도 저는 좀 푸르시오를 많이 안 하는 성격이에요. 그냥 틀려도 푸르시오가 흐린 눈이 더 편한 그런 스타일이에요. 푸르시오는 너무 힘들어서 여기 끝에 이거 너무 여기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오그라들어서 여기가 2.25로 떴거든요. 그랬더니 요 끝에가 저 원래 돗바늘 마무리를 하거든요. two block bind off를 하는데요. 요번에는 그 제가 양말할 때 했던 그 짐머만식 코마금 그걸로 했고요. 예, 그게 더 신축성이 더 좋아요. 그리고 저는 요 밑에는 항상 그 덮어씌움을 하거든요. 근데 덮어씌움이 좀 이거는 낙낙해서 괜찮은데요. 제가 했던 거 슈빌이랑 로코코는 너무 여기가 너무 조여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덮어씌움이 좀 더 편하니까 그렇게 했었는데요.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옷을 입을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짐머만식이 좀 더 편해요. 돗바늘 마무리 그 two block bind off보다 짐머만식이 좀 더 편해서 그거를 좀 더 이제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그 방법을. 그리고 저는 요거를 시켰습니다. 어제 왔어요. 그 손모아 장갑은 그 바늘 이야기의 손모아 장갑이 처음 나왔을 때 저 너무 비싸서 그거는 사지 못했고요. 이거는 필 소프트 손가락 장갑이에요. 저는 여기 거 바늘 이야기 거 필 소프트 실을 사용을 해봤었어요. 양말 뜰 때 브로클린 양말이 그게 세 볼이 와요. 양말은 한 볼 반, 한 볼 반 해서 세 볼이 들어가는데요. 얘는 두 볼이 왔어요. 이렇게. 근데 제가 생각했던 색상이 아니에요. 저는 요렇게 약간 짙은 색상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딱 왔는데 너무 밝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내가 좋아하는 색상이 아닌데 <laughs> 그래도 어쨌든 떠야죠. 그래서 요거를 보니까는 바늘이 3.5mm 더라고요. 그래서 저 진저 바늘 3.5mm, 제일 작은 바늘이 3.5가 있고요. 이거 매직 루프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늘은 제가 이거를 시키고 나서 바늘을 샀어야 되나 이 생각을 했었는데요. 바늘 안 사도 돼요. 안 사도 되고 이거 되게 재밌게 뜰 것 같아요. 전 양말 뜰 때도 되게 엄청 재밌게 떴었는데 그 한쪽 뜨고 나면 한쪽 뜨기 싫은 거 있잖아요. 얘도 약간 그런 거는 있을 것 같은데요.
뭐 뜨기 귀찮으면 한 짝만 뜰 수도 있고요. <laughs> 근데 한 짝은 엄청 신나게 뜰 것 같아요. 네, 이거 저희 birkin, 이거 저번에 이거 사진만 이렇게 제가 첨부를 했었는데요. 얘가 소매가 이거 도안대로 하면은요, 이렇게 소매가 넓게 나와요. 그래서 이 소매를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도안대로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전 요것도 그냥 거의 제 맘대로 이렇게 한 거거든요. 얘는 두 코 고무뜨기인데 저는 한 코 고무뜨기로 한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요 요크가 너무 많이 내려와서 얘 무늬를 하나 뺐어요. 전 요것도 3mm로 떴어요. 근데 코가 정말 안 예쁘게 나왔어요. 엄청 들쑥날쑥하게. 제가 세 가지 색 배색을 처음 해보다 보니까, 그리고 이 어울림실 저는 그걸로 한 거거든요. 어울림실로. 옷 뜨는 김뜨기님께서 그 브로콜림 브로콜림 조끼, 아니, 브리오시 조끼 요번에 클래스 101에서 하시는 거, 그거 설명하실 때 이 실을 추천하셔가지고 제가 이걸 샀는데요. 얘가 좀 탄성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게 되게 사용하기 힘든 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바나님 그 산적꼬치 하시는 영상을 봤는데요. 그 몬딤실이 되게 배색할 때 적합하지 않은 실이라고 하셨는데, 이 실도 그래요. 어울림실도 그래요. 저는 다 이거 니트 컨테이너 건데요. 요것만 이게 낙양모사의 어울림실인데요. 요거는 세 겹으로 했어요. 얘도 좀 얇은 편이에요, 실이. 근데 세 겹으로 3mm로 떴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세탁은 안 했고요. 저는 마무리 이렇게 라벨 다는 것까지는 재밌는데 세탁을 <laughs> 잘 안 해요. 근데 코가 진짜 안 예쁘게 나왔어요. 엄청 들쑥날쑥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뜨고 있는 요거, 이거는 티슬입니다. 그 체리님 함뜨에서 같이 뜨게 됐고요. 저의 티슬 이름을 지어주시거든요. 체리님께서 이거 이름 카페오레라고 지어주셨습니다. 제가 원래 이거 원래 스와치는 이걸로 냈어요. 그래서 눈꽃이라고 지어주셔서 이것도 되게 이름 예뻤는데요. 제가 이게 계절마다, 제 여름에 떴을 때는 이 파란색 쓰는 거 파란색 넣는 걸 좋아했고요. 가을이 조금 되니까요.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이게 요런 계통을 뜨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런 이렇게 색깔을 바꿨죠. 바꿔서 이제 이름이 바뀌었어요. 저의 티슬은 카페오레입니다. 카페오레 너무 어울리죠. 이름을 정말 잘 지어주세요. 뚝딱뚝딱. 얘는 이렇게 위에서 여기 한쪽 별실코로 해서 내려오고, 여기도 별실코로, 별실코, 별실코 해서 여기서 별실코 부분을 주어서 여기 내려오고 여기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원통으로 만나고 이 부분에서 여기 보시면 가마코로 만들어서 이제 그 마리트 제가 떴었잖아요. 마리트 뜰 때는 여기만 스틱인데요. 얘는 마리트도 여기가 스틱이긴 한데 마리트에는 요런 거 가마코를 주라는 내용이 없었거든요. 잠시만요. 뭐. 단추가 아작이 났습니다. 으아. 얘는 가마코를 이렇게 줘서 이렇게 스틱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제 이제 소매 분리를 했습니다. 얘의 소매 분리는 요거예요. <laughs> 어제 너무 웃겼어요. <laughs> 요거 여기서 이렇게 얘를 bind off 해주면 바로 뜨면 바로 소매 분리입니다. <laughs> 너무 너무 귀엽죠, 이 부분이. 근데 이게 정확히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잠깐만요. 뭐 먹었어? 뭐 먹었는데, 뭘 짭짝거리면 뭘 먹은 거거든요. 잠시만요. 이거 이상한 거 먹은 거 아니지? 이상하게 제가 촬영할 때는만 이렇게 더 난리예요. 뭐 먹었어? 에토, 에토, 에토 없어? 생기면 안 돼. 그래서 얘는 여기서 스틱하고 여기서 스틱, 여기서 스틱 이렇게 세 번의 스틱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뺑 체리님 뜨시는 거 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바늘로 코를 주워 놓고 밑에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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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거 앞섭, 얘는 버튼이 안 들어가고요. 요게 오픈형이라서 여기 마감, 여기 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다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얘 자르고 나서 얘 처리를 어떻게 할지 아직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도 멀었습니다. 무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는 나와야 돼요. 지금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무늬 뜨자 지금 목표예요. 다른 거 이제 제가 이거 birkin 뜨고 나서 갑자기 얘 꽂혔어요. 그래서 배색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무늬 뜨는 게 더 어려워요, 저는. 그래서 제가 하바스를 뜨다가 좀 머리를 식힐 겸 요거 <laughs> 배색을 뜨고 있어요. 근데 전체 배색이라 좀 시간은 더 걸릴 것 같아요. 근데 마리트 처음에는 아, 이거 완전 마리트 정도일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었는데요. 마리트 정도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요거 바늘이 4.5예요. 4.5에 제가 라지 사이즈를 뜨고 있어요. 저는 웬만하면 제일 작은 사이즈나 두 번째 사이즈를 뜨거든요. 얘도 두 번째 사이즈를 뜬 거거든요. 3mm로. 근데 저게 지금 4.5mm인데요. 게이지가 제가 되게 게이지가 작게, 크게 나왔나? 작게 나왔나? 그게 지금도 헷갈려요. 키워야 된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키웠어요. 체리님도 라지 사이즈 뜨신다 하셔서 저도 따라서 라지 사이즈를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제가 울 웨어하우스에서 처음으로 제가 직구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거 너무 예뻐서, 이거 예쁘죠? 울 이렇게 처음에 이거 딱 포장지 뜯었는데 이거 보고서는 헉, 너무 예뻐서, 제가 핑크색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거 보고 너무 귀여웠어요. 그리고 이거는 케이스. 얘는 안 뺐구나. 이렇게 이거 사각바늘 큐빅 진저에 맞는 거예요. 니트프로 진저의 그 줄에 맞는 이거 뭐지? 노바. 노바 큐빅입니다. 근데 저희가 사각바늘로 했는데요. 이거 되게 저는 저렴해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보시면요. 저 제일 저렴한 배송으로 했거든요. 해가지고 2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바늘이 되게 저렴해서 총 2만 얼마 주고 배송비까지 해서 세 가지 바늘 4mm, 저는 4mm, 4.5mm, 4mm, 얘는 뒤에 붙어있네. 4mm, 4.5mm? 5mm입니다. 그리고 먹었어. 드디어 찾았어요. 아, 이걸 입에 물고 있었어요. 아, 정말. 저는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거 제가 먹는 유산균인데요. 이 먹는 유산균 중에 이거 되게 저한테 잘 맞아서 잘 먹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안에 이거 두 각이 있는데 이걸 잘라서 이렇게 놓고 이거 실 요런 거 캡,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잔소리 안돼 안돼. 그리고 이렇게 여기도 좀 있고요. 그리고 바늘은 여기는 짧은 거, 나와봐요. 여기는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얘가 진저 디럭스 긴 거고요. 긴 거는 여기다 놓고요. 짧은 거는 아니. 짧은 거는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이만큼 차이 나요. 얘는 디럭스, 얘는 스페셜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4mm짜리를 많이 사서 지금 비교를 해드리면요. 제가 4mm 바늘이 총 이제 저번에까지 이렇게 였는데요. 이제 얘가 하나가 더 추가가 됐죠. 그래서 4mm 바늘을 제가 제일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얘는 너무 미끄러워요. 미끄럽고 얘는 여기가 큐빅 사각이라서 여기가 잡았을 때 손에 힘이 덜 들어가요. 그래서 스틸 바늘, 저 치아오구 줄 바늘도 몇 개 있는데요. 그거 쓸 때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얘는 손에 힘이 별로 안 들어가요. 그리고 얘보다는 이거 심포니가 좀 더 뜨는 느낌이 더 좋고요. 얘는 너무 미끄러워서, 그리고 여기 끝에가 미끄럼 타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실이 쭉쭉 미끄러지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만졌을 때도 여기가 엄청 엄청 미끄러워요. 그리고 얘는 실 뜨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심포니는. 뾰족한 정도는 거의 비슷한데요.
치아오구 정도는 아니에요, 뾰족함이. 근데 저는 있는 줄 바늘을 활용을 해야 되니까 요거를 시켜봤거든요. 근데 저거보다 코가 되게 가지런해졌어요. birkin 뜰 때는 제가 심포니로 떴고요. 얘는 지금 큐빅, 니트프로 큐빅으로 뜨고 있는데요. 코가 좀 더 예쁘게 나와요. 그리고 손에 힘도 많이 안 들어가고, 그래서 이거 큐빅 바늘 완전 추천입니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또 이거 노프릴도 요 정도 떴습니다. 이게 색깔, 이거 두 가지 색깔이에요. 여기는 오렌지, 얘는 뭐였지? 핑크. 핑크. 얘는 약간 핑크가 들어간? 이름은 정확히 생각이 안 나요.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차이가 나죠. 그래도 얘가 실이 품절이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했는데요. 이렇게 약간 투톤으로 나눠집니다. 요거 뜨고 여기 저는 이제 요즘 남편 거 하나씩 많이 뜨시더라고요. 저는 저희 남편 거를 이제 노프릴로 뜰 예정이에요. 이거 보이시나요? 제가 니트 컨테이너에서 사면 이 정도씩 감아와요. 1kg 정도 되는 건데요. 근데 제가 요번에 <laughs> 이거 너무 뿌듯해서 요게 요거 뜬 거예요. 그리고 요거 여기저기 많이 사용했어요. 저는 슈빌에도 사용을 했고요. 또 어디지? 여기 birkin, 여기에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얘는 요거 바탕색 메인 색상으로 사용을 했고요. 또 저는 어도릭 카디건 뜨고 있는 것도 얘로 뜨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한 콘 사면 두 벌은 나와요.
근데 한 겹이라 많이 감아야 되는 수고로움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 정도 두께. 그래서 이게 다섯 겹으로 하면 다섯 겹으로 다섯 겹. 얘가 지금 다섯 겹으로 4.5mm예요. 근데 얘는 다섯 겹으로 3mm예요. 그래서 다섯 겹으로 4mm, 4.5mm 이 정도. 그리고 네 겹으로 얘는, 아, 얘 다섯 겹이구나. 다섯 겹 3mm. 근데 여기는 네 겹을 사용을 했어요. 네 겹. 왜냐면은 여기 도톰해질 걸 생각하고 했는데 요 밑에 부분은 너무 얇게 나와서 여기는 한 겹을 더 넣었어요. 그래서 다섯 겹이에요. 근데 제가 이렇게 입고 있는데 이거 옷이 엄청 덥네요. 얘가 우리 니트 컨테이너는 우리 80에 나일론 20인데요. 진짜 더운데요? <laughs> 엄청 더워요. 그래서 촬영하면서 계속 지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하바스는 그 누가와님께서 하시는 하바스는 조금뿐이 못 떴어요. 그래가지고 보여드릴 게 없고요. 그리고 제가 아직 시작은 못했는데요. 그 엄또뜨님께서 열어주신 페스티벌 함뜨에서 에이프릴 가디건도 뜨시고 그 스카프 넘버원도 많이 뜨세요. 거기서 그 가디건을 하나씩 뜨시는데 저는 에이프릴 저번에 떠봤었는데 한번 실패를 해서 그런지 별로 뜨기가 좀 약간 두려운? 그래서 저는 샴페인으로 요걸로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스와치만 내봤는데요. 게이지가 맞아서 이제 시작만 하면 돼요. 지금 이거 시작하고 이제 저희 신랑 거 노프릴, 시작해야 되고요. 근데 지금 얘가 새치기를 하고 있어요. 아, 양말 아니지. 장갑 너무 또 떠보고 싶어서 요거를 한 짝이라도 먼저 뜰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요번에 산거 바늘 그리고 이렇게 이거 저번에 이렇게 이거 하는 거는 이거는 보여드렸죠.
얘는 치아오구 줄바늘이에요. 얘는 5.5로 뜨고 있습니다. 이거 머리끈 잘라서 사용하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끝에 바늘 찔리니까 좀 더 길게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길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거 진짜 활용도가 높아서 사용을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 마커링은 제가 저번에 예전에 이거 산지 꽤 됐어요. 몇 개월 됐는데 얘가 제가 여름실에다가 꽂았을 때 얘가 자꾸 빠져요. 링이 빠져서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라는 거야 이래가지고 사용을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도톰한 거에다가 사용을 하니까 확실히 안 빠져요. 그래서 아, 얘는 좀 도톰한 실에다가 사용을 해야 되는구나. 여름실은 절대 안 되더라고요. 얘가 이렇게 지가 알아서 빠져요. 그리고 제가 마커링을 저희 강아지가 한 통을 먹어버렸잖아요. 먹고 토해서 다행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부족해서 얘를 이제 얘가 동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마커링을 좀 저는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소매줄임에서 많이 쓰고요. 여기도 많이 달려있지만 그 어도어립도 여기 소매에 다 달려있어요. 줄임 부분에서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저는 또 이렇게 무늬 이거 배색 들어가는 부분에 이렇게 중간중간 이럴 때도 마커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래서 옷 한 벌이 끝나면 마커가 되게 많이 나와요. <laughs> 그래서 그 마커 제가 처음에 살 때 내가 너무 많이 샀나? 왜냐면 그걸 두 통을 샀었으니까요. 그 코코니츠 거를 두 통을 샀을 때 딱 열었는데 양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그 쿠팡에서 그 로켓 배송 했을 때 두 통이 묶여서 있는 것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두 통을 빨리 받고 싶어서 두 통을 시켰었는데요. 그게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많이 쓰고 있어요. 네, 이게 문어발이 많아서 그렇겠죠. 네. 그리고 제가 산 거, 제가 뜨고 있는 거 다 보여드렸어요. 그러면은 다음에 또 찍어 보겠습니다. 안녕.
이거 엄청 오래 기다렸어.